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 반갑습니다. 오늘의 제목은 연기적인 삶, 즉 관계 속에서 살고 있다. 우리들은 서로 잘나고 못난 것이 아니라 각자의 맡은 바 소임을 다하며 좋은 관계 속에서 살고 있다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. 수타니파타의 내용입니다. 우리는 흔히 보는 것 또는 배우는 것, 계율이나 도덕, 사색하는 것에 대해서 자신 안에서 어떤 결론을 내리고서 그것에만 집착한 나머지 그 밖의 다른 모든 것은 모두 뒤떨어진 것으로 알고 있기 쉽다 하였습니다. 사람이 어떤 일에 치중한 나머지 그 밖의 다른 것들은 모두 유치하다고 본다면 그것은 큰 장애라고 하였습니다. 그리하여 진리에 도달한 사람은 이 같은 말씀에 대해 경계하라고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행성은 내가 지금까지 본 것, 배운 것, 사색한 것 또한 계율이나 도덕의 구애를 받아서는 안 된다 하였습니다. 또 지혜에 대해서도 계율이나 도덕에 대해서도 어떤 편견을 가져서도 안 된다고 경계하였습니다. 자기를 남과 동등하거나 남보다 못하거나 또한 뛰어나다고 생각해서도 안 된다는 가르침을 수타니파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들은 서로 모두가 관계 속에 살아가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. 나는 나, 너는 너, 따로따로가 아니란 것입니다. 그러므로 자기 자신만의 입장이나 자기 집단만의 주장으로 상대를 무시해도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. 서로 상부상조하는 연기적인 삶을 명심하고 살아간다면 우리 서로의 관계는 참으로 은혜롭고 풍요로우며 편안한 삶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므로 모두가 다 소중한 존재로서 각자 이 역할을 다할 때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더욱 원만하게 될 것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.